4월 상순 농사정보입니다. 작물은 옥수수이며 내용은 밑거름주기입니다. 세계 3대 작물은 벼, 밀, 옥수수입니다. 이중 옥수수가 재배 면적이 가장 넓고 생산성이 가장 높으며 용도 또한 다양하죠. 옥수수는 잎이 길고 폭이 넓어 햇빛을 받아 탄소 동화작용을 하는 능력이 밀이나 벼에 비해 훨씬 높습니다. 옥수수를 용도별로 구분하면 알곡용, 식용, 당근먹이용으로 나눕니다. 알곡용은 강원도나 충북 산간지역에서 식량용으로 재배했는데 지금은 옥수수차 등 가공용 또는 가축사료로 이용되며 당근먹이용은 가축사료로 이용합니다. 식용은 단옥수수와 찰옥수수가 있는데 단옥수수의 품종은 구수로, 감미옥 등이 있으며 찰옥수수의 품종은 미백2호, 미흑찰, 흑점2호, 일미찰, 아리찰, 영농1호 등이 있습니다. 일반 농가에서 심는 대부분의 옥수수는 간식용으로 먹는 찰옥수수입니다. 그러므로 찰옥수수를 기준으로 재배 요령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식용 옥수수의 표준 재배표입니다. 4월 상순부터 퇴비를 주며 밭을 준비하고 4월 하순에 씨를 뿌리면 7월 하순에 수확할 수 있습니다. 식용 옥수수의 씨 뿌리는 시기는 일반 작물과는 다릅니다. 벼, 콩 등의 작물은 같은 날에 씨를 뿌려 같은 날에 거두지만 찰옥수수는 여러 번 나눠서 심어서 여러 번 나누어 수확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옥수수는 평균 기온이 15도 정도일 때 파종하는 것이 좋으며 늦서리 내리기 10일 전 즈음부터 파종이 가능합니다. 중부지방에서 옥수수 심는 시기는 5월 상순이 가장 알맞는데 이르면 4월 중순부터도 가능합니다. 그 이유를 설명하겠습니다. 봄에 작물을 일찍 심을 때 우려되는 상황은 늦서리 피해입니다. 늦서리는 해에 따라 4월 말까지 내리기도 하죠. 고추모를 4월에 심었다가 서리 피해를 보는 경우를 종종 봅니다. 그러므로 중부지방에서 고추 모종은 5월 5일인 어린이날 즈음에 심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럼 옥수수는 왜 4월 중순에 일찍 심어도 될까요? 바로 생장점의 위치 때문입니다.
옥수수도 서리를 맞은 잎은 말라 죽습니다. 하지만 생장점이 피해를 보지 않았다면 새로운 잎을 낼 수 있습니다. 잎이 두세 장 나올 때인 생육 초기에는 옥수수의 생장점은 땅 속에 있습니다. 밖에 나온 잎이 서리 피해를 보더라도 2, 3일 후에 생장점은 새로운 잎을 낼 수 있습니다. 다만 옥수수 잎이 5장 나오는 오엽기 이후에는 생장점도 땅 위로 올라오므로 이때 서리를 맞으면 회복이 불가능합니다. 옥수수 파종 전 준비사항입니다. 씨 뿌리기 3, 4주 전에 유기질 비료와 석회비료를 살포한 후 밭갈이를 하고 씨 뿌리기 일주일 전부터 하루 전 사이에 화학비료를 살포합니다. 옥수수는 까다롭지 않아 어느 토양에서나 대체로 잘 자라는 편이죠. 토양 산도는 pH 5.5에서 8의 범위에서 자라고 병해충도 적은 편이며 양분을 흡수하는 힘이 강해서 토양의 과잉으로 축적된 인상 등을 흡수하여 토양을 청결하게 해주기도 합니다. 옥수수 심기 3, 4주 전에 시바르인 300평의 밭에 퇴비 2톤과 석회 200kg을 뿌립니다. 퇴비 대신에 가축분 퇴비를 줄 경우에는 살포량을 줄여서 뿌려야 합니다. 돈분 톱밥 퇴비를 줄 경우에는 22포, 계분 톱밥 퇴비를 줄 경우에는 17포를 살포합니다. 가축분 퇴비는 우분, 돈분, 계분이 섞여 있는 경우가 많으며 이 비율에 따라 살포량도 다릅니다. 각 비료의 사용 설명서를 참조하여 살포해야 합니다. 가축분 퇴비는 부숙이 잘 된 것을 사용해야 하죠. 퇴비에서 악취가 나면 부숙이 덜 된 것입니다. 가능하면 가축분 퇴비는 1년 전에 미리 구입해 두었다가 사용하면 충분히 부숙이 되어 문제가 없습니다. 퇴비를 뿌린 후에는 흙과 잘 섞어줍니다. 10아르당 옥수수의 밑거름 표준 성분량은 질소 7.9kg, 인산 3kg, 칼륨 6.3kg입니다. 이 비료의 성분량을 실제로 비료로 줄 때는 성분 비율에 따라 살포량이 다르죠. 단일 비료를 줄 수도 있고 복합 비료로 줄 수도 있습니다. 단일 비료를 줄 경우에는 요소 17kg, 용성인비 14.9kg, 염화가리 10.4kg 이 세 가지를 같이 줍니다. 복합 비료를 줄 경우에는 이들 중에 선택하여 하나를 주면 되는데 과수특호 15-6-12는 52kg를, 측조로 870, 18-7-10은 43kg를, 파워 21, 21-17-17은 37kg를 줍니다.
단일 비료로는 질소비료는 요소이고 인산비료는 용성인비이고 칼륨비료는 염화가리입니다. 이 세 가지 성분을 같이 줘야 합니다. 복합비료는 질소, 인산, 칼륨이 모두 들어있으므로 이들 중에 선택하여 한 가지만 주면 됩니다. 복합비료마다 살포량이 다른 것은 각 상품마다 질소, 인산, 칼륨의 비율이 다르기 때문이죠. 가령 21-17-17의 파워 21 비료에는 질소가 21%, 인산이 17%, 칼륨이 17% 들어있습니다. 밭의 영양 상태가 불량하거나 비료를 제대로 주지 않으면 옥수수는 영양 부족으로 제대로 자라지 못하고 잎이 노래지며 주눅든 현상이 발생합니다. 양분이 부족할 경우 잎에 나타나는 증상들입니다. 질소가 부족하면 잎맥을 중심으로 잎 전체가 누렇게 되고, 칼륨이 부족하면 잎 바깥 부분이 누렇게 마르며 오그라들고, 인산이 부족하면 잎 가장자리가 자줏빛을 띱니다. 인산은 온도가 낮으면 흡수가 되지 않아 부족 현상이 나타나기도 하는데, 옥수수를 일찍 심었을 때 온도가 낮아 이런 증상이 보이기도 하죠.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줄무늬가 생깁니다. 가장 오래된 옥수수는 멕시코의 테아간 계곡에서 발견된 것이며 약 7000년 전에 재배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우리나라는 16세기 조선시대에 중국을 통해 들어온 것으로 여겨집니다. 지금은 간식으로 먹지만 과거에는 쌀이나 보리를 재배하지 못하는 산간지대에서 식량 대용으로 재배했습니다. 옥수수는 강냉이, 강냉이, 옥시기 등으로 불리우죠. 지금까지 옥수수 밑거름 주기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